시월의 마지막 날에 강원석 시인님을 소개합니다.
흔히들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가 있으세요? 좋아하는 배우가 있으세요? 분들의 입에서는 흔쾌히 누군가의 이름이 나오죠, 그죠? 좋아하는 시인이 있으세요? 좋아하는 시는 뭡니까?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주저없이 흔쾌히 누군가 이름이 나오긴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 강연이 끝나고 난 다음에 꼭 강원석 시인이 아니어도 여러분 마음속에 좋은 시인 한 명 정도 품고 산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더 낭만적이고 아름다울까. 하늘의 아름다운 별빛을 따다가 우리 어머니 밥상에 올려드립니다. 그 어렸을 때의 순수함을 잊지 말자는 의미로 시인은 이런 시를 쓰는 겁니다. 별이 보고 싶어 밤을 기다린 적이 있는가? 토도독거리는 빗소리와 놀고 싶어 우산을 접은 적이 있는가? 별빛에 가슴 설레고 빗소리에 마음 달래는 나는 그대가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 그리고 그 옆에 언제나 내가 있었으면 좋겠다. 쏟아지는 잠을 참아가면서 학비를 벌기 위해 밤새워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 우리의 어린 아들과 딸들, 우리의 그 후배들, 우리의 그 자녀들에게 누군가 학생 늦게까지 수고 많아요. 이 짧은 말 한마디 건넨다면 그 아이들은 자신의 삶에 가난한 삶을 비관하지 않고 열심히 꿈꾸면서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겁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는 이 시인은 이 짧은 시 한 편을 통해서 아름답고 좋은 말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칭찬하고 꿈을 주는 그런 희망적인 말을 많이 하자는 의미로 이 시를 썼습니다. 우리 고창 군민들 올해 이제 딱 두 달이 남았습니다. 아직도 두 달이 남았습니다. 그죠? 이 두 달 동안 좋은 말씀, 누군가를 칭찬하는 말씀, 아름다운 행복한 말씀 많이 하시고 또 그런 말씀을 많이 듣는 고창 군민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인님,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비록 어릴 때 눈이 멀어 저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저 꽃의 빛깔이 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렇게 싱그러운 꽃향기를 맡을 수 있으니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사 개월 동안 시각장애인 분들과 함께 하면서 제가 느끼고 배우고 깨우친 게 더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의 행복이 커 보일 때가 있죠. 하지만 내 행복이 제일 크다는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 사십시오. 행복은 여러분의 권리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행복은 나의 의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누구보다 행복할 거야. 이 생각으로 세상을 산다면은 여러분은 반드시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될 거고, 또 그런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우리 고창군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도시가 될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여러분 기다려줍니까? 어느새 나이가 들어 세상을 떠납니다. 아이들은 어쩌면 그렇게 빨리 자랄까요? 어느새 어른이 돼서 자신의 삶을 삽니다. 내 곁을 떠납니다. 행복을 미루지 마십시오. 살아보니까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름답고 소중하고 귀한 것들 내 곁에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행복을 미루지 말고 그 좋은 것들이 내 곁에 있을 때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함께 시간을 아름답게 보내야 되는 겁니다.